네, 안녕하세요. 자이로입니다. 반가워요. 네. 아이고, 아쉽다. 인트로도 못 보시고. 네, 더 자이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. 오늘도 또 네. 물맛 괜찮냐고 물어주셔가지고 괜찮다고 했습니다. 오늘도 한 2시간 가량 공연을 할 텐데 여러분들과 또 좋은 추억 만들다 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즐기실 준비 되셨죠? 오, 파이팅 있는데요. 즐길 준비 되셨죠? 오늘 왜 이렇게 파이팅이 놀랬어요 지금. 한번 들어볼까요? 여러분 함성 한번 하나 둘 셋! 아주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물 한 잔씩 하세요. 목마르실 것 같은데 안 드실 거예요? 형한테 조명 비춰줬으니까 형님이 한 잔 해주시죠. 아, 네. 제가 이런 공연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항상 이런 날들을 그리면서 여러분들을 많이 그리워하는데요. 그래서 너를 그려 들려드릴게요. 네, 너를 그려 그리고 말해줘 들려드렸고요. 이번 순서는 연주곡을 좀 들려드릴까 해요. 그래서 <laughs> 박수 치셔도 돼요. 아무도 뭐라 안 할게요. 박수는 이제 전염이 되거든요, 여러분. 박수. 여기 안 치다가 내가 조지가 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여기도 있어요, 눈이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이런 장난을 많이 치는데 <laughs> 오늘 한번 당했다. 한 번도 안 당했었거든요. 오늘 한번 당했어요. 그냥 제가 이겼어요, 이번 또. 아, 네. 아무튼 지금 Early Summer랑 포레스트 들려드렸고요. 다음 연주곡 좀 들려드릴까 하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일 환호가 좋았던 연주곡 하나 준비해왔어요. 네. 이번에도 한번 락 스피릿 있게 한번 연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New Generation 들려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늘 공연에서 무대 올렸고요. 여러분들 열화 같은 성원 한번 다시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. 고생해준 형태 씨에게 큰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. 고생했어! 네, 노래 너무 좋죠? 네. 자기 콘서트 마냥 이렇게 하고 막 다 보고 있었어요. 네. 형태랑 저랑 안지도 한 지금 한 7, 8년? 7년 됐거든요. 요새는 제일 친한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. 그래서 저 음악 갖다 써요. 형태가 많이 도와줬거든요. 저의 뭐 뮤직비디오, 충분해 뮤직비디오도 형태가 찍어준 거거든요. 그래서 갖가지 도와주는 것들이 많아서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이렇게 친구 사이로 지내고 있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여러분들의 환호를 들으니까 또 여러분들 또 하고 싶은 말이 생겼습니다. 사랑한다는 말이나 들려드릴게요. 조금 자연스러웠어요, 그죠? 여러분들에 대한 제 속마음을 얘기해드렸고요. 여러분 이제 조금 올라오셨죠? 놀 준비 되셨죠? 이제 몸이 좀 화끈화끈 거릴 거예요. 전 지금 굉장히 덥거든요. 네. <laughs> 하면 안 돼요. 네. 감사합니다. 그래요. 그렇습니다. 다음 곡을 할 텐데 여러분들이 좀 따라해 주셔야 되는 부분인데 해주실 거죠? 아니요? 네, 여러분들의 황홀한 댄스 잘 봤습니다. 진짜 되게 사람들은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동작도 되게 다양하고 약간 이렇게 하시는 장기 쏘시는 분도 계시고 되게 놀라운 광경을 보고 되게 기분이 좋았답니다. 뭐 그냥 이렇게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, 귀찮은 거 다 봤어요. 네. 이제 여러분들 좀 더 노실 준비 되셨죠? 나 아, 너무 열정적으로 날라갔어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이쯤 되면 시간은 걸리죠? 괜찮다고요? 30. 5, 4, 3, 2, 1. 다 됐어. 아, 네. 저희 밴드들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제 공연에 임해주고 있답니다. 박수 부탁드릴게요. 형님, 뭐 피아노 뭐 빠진 거 없죠? 뭐 하나 뭐 홀강반이라든지 뭐 이런 거 안 빠지셨네? 여러분들 목소리 좀 듣고 싶은데 괜찮을까요? 네, 즐거우세요 지금? 네, 저도 덕분에 너무 즐거운데요. 사실 오늘 한 거의 제 콘서트의 반가량 제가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네. 저도 질 수 없지. 내가 더 심하게. 네. 아무튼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실 이게 입대 전 마지막 콘서트라서 저희는 좀 남다른 의미가 있는데, 내가 더 심하게 할 거야. <laughs> 네, 아무튼 여러분들 덕분에 공연이 되게 계속 되게 재밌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전 나름대로 되게 뿌듯한 하루들을 지내고 있어요. 다시 돌아오는 그날까지 또 멋진 모습으로 공연으로 찾아올 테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시죠? 그럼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은 언제 올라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? 저부터 할게요. 따라해 주셔야 돼요. 자, 네, 감사합니다. 네네. <laughs> 가끔 익룡대가 <laughs> 출몰하였나 뭐 이런 생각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<laughs> 나도 질 수 없지. 네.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마지막 곡이 거의 다가오고 있어요. 네. 어떻게 여러분 지금까지 즐거우세요? 네, 알겠습니다. 다음 곡은요. 이번에 싱글 나온 곡을 좀 들려드릴까 해요. 여러분들 피크 다 어디 갔냐? 이 피크 요정이라는 게 있어요. 여러분들 모르시죠? 피크 요정이 있는데 피크를 사면 그 요정이 다 들고 가거든요. 그래서 없어지는 그런 요정. 진짜예요. 자, 자신이 10세 이하다. 응? 네, 오늘 거짓말쟁이 많이 왔고요. 아무튼 오늘 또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. 다음 곡은 잊지 않겠다고 기다리겠다고 라는 네. 얼마죠? 1,500원씩? 1,500원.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. 이상한 거에 웃지 마세요. 네. 민망하니까요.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사실 공연을 하기 전까지는 진짜 loose하다? 뭐라 그래야지? 되게 무기력해 있다고 해야 되나요? 되게 이러고 있거든요. 공 되기 전까지도 이러고 있는데 진짜 공연만 시작하면은 되게 다 까먹고 되게 에너지가 갑자기 확 올라와요. 여러분들 보면은 그렇거든요. 못 믿으시겠지만 진짜 그래요. 그리고 저기 대기실에 있을 땐 되게 이렇게 죽어 있어요. 내가 이 상태로 공연을 할 수 있을까? <laughs> 약간 이런 기분으로 있는데 되게 딱 공연장 딱 들어와서 여러분들 얼굴 보면은 바로 올라와요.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에게 큰 에너지를 주시는 여러분들께 충분하다고 충분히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태까지 자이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비도 오는데 이렇게 와주신 게 저는 너무 감사하거든요. 그래도 나중에 태풍이 오거나 뭐 토네이도가 쳐도 와주실 거라고 믿고 <laughs> 농담이고 그럴 땐 집에 계세요. 마지막 곡으로 바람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태까지 자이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